안녕하세요, 에밀리입니다. 오늘은 독일인의 불친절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근데 독일인이 그렇게 불친절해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사실 독일인은 전부 다 이러하다라고 일반화하기에는 독일이란 나라가 생각보다 큽니다. 생각보다 크고 또 지역차가 굉장히 크죠. 연방국가잖아요. 16개의 연방주들로 구성이 된 연방국가다 보니까 사실 1870년에 비스마르크가 통일하기 전에는 다 각자 따로 놀던 동네들이거든요. 각자 개성도 강하고 정체성도 다르고, 예를 들어서 바이에른 같은 경우는
Baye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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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yern. Die Bayern für Bayern, ob in Bayern oder Bayern. Übrigens, Bayern.
아니, 독립을 막 시켜달라고 할 정도로 프라이드, 자부심도 진짜 강하고 사투리도 진짜 세고 <laughs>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전형적인 어떤 독일의 특징, 의복 이런 것들이 알고 보면 그냥 바이에른 그 동네 문화인 경우가 많아요. 옥토버페스트, 그리고 그 옥토버페스트 할 때 입는 옷, Dirndl이라든지 Lederhose 같은 거 다 바이에른 문화죠. 근데 그걸 우리는 독일 문화다라고 이제 알고 있는 거죠. 또 제가 사는 베를린은 어떻습니까? 베를린은 이제 연방주이기도 하고 도시이기도 하죠. 바이에른은 이제 바이에른이 주고 그 주의 수도가 뮌헨이고 이런 식인데, 베를린이나 함부르크 같은 몇몇 주들은 그 주가 곧 도시고 그 도시가 곧 주다. 하여튼 베를린도 물론 이제 독일의 수도고 엄청난 대도시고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도시기는 하지만 베를린이 독일을 대표한다라고 하기에는 그럼 독일 사람들이 많이 화낼 것 같아. 다른 동네 사람들이. 특히 바이에른 사람들 엄청 화낼 것 같아. 바이에른 굉장히 보수적이죠. 돈 많고 잘 살고. 바이에른은 길거리에 그냥 피자 배달도 다 BMW 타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독일 다 그렇긴 해. 버스도 다 벤츠고 어차피 뭐 경운기도 벤츠고 하니까. 하여튼 그런 동네인데 베를린은 정반대죠. 진보적이다 못해 퇴보. <laughs> 아니, 사상적으로는 진짜 너무나 앞서 있고 너무나 깨어 있고 저로서는 저 같은 사람한테 정말 좋은데 가난해요. <laughs> 그래서 베를린 하면은 유명한 캐치프레이즈가 있죠. Poor sexy, arm aber sexy, poor but sexy. 가난하지만 섹시하다. 가능한 조합인가? Emily mit Ypsilon. 독일인의 불친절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베를린의 <laughs> 불친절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베를린 사람들은요, 일단 불친절해 보여요. 왜냐하면 표정이 항상 짜증이 나 있거든. 저도 이상하게 길을 갈 때는 표정이 지긋지긋한 그지 같은 섹시한 동네 같으니 그냥 짜증이 여기 인중에, 아니 미간이죠. 여기는 미간에 그냥 팍 서려 있어. 그래서 불친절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누가 말을 시키는 순간 야? 이거 진짜야. 의외로 친절해요. 어, 아니던데요, 에밀리님? 저희가 막 물어봤는데 막 말투가 엄청 퉁명스럽던데요? 그거는 Berliner Schnauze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 베를린 특유의 그 말투, 사투리. 되게 툭툭거리고 퉁명스럽고 화난 것 같은데 화난 게 아니에요. 대화하는 겁니다. 이야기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에밀리님. 자꾸 감싸려고 하지 마요. 베를린 사람들 진짜 더럽게 불친절한 거 맞아요. 네, 맞을지도 몰라요. 네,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라는 생각을 제가 쾌인의 도시 쾰른에 가서 온몸으로 느끼고 경험하게 됩니다. 그 얘기를 사실 하려고 오늘 이 주제를 골랐어요. 쾰른 사람들의 친절함에 대해서. 제가 쾰른을 갔다 왔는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DJ가 베를린 출신 DJ인데 이제 듀오인데 그 듀오가 베를린에서 하는 공연을 제가 다 가봤고 쾰른에 가서 이제 공연을 한다는 거예요. 어? 쾰른? 그때 또 마침 시간도 되고 직장에 휴가도 낼 수 있고 쾰른 또 제가 안 가봤거든요. 쾰른 대성당, 뭐 라인강 말로만 들었지 실제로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겠다. 겸사겸사 좋아하는 DJ 공연도 보고 또 쾰른의 클럽 문화는 어떤지 또 체험해보고 베를린 클럽 문화는 제가 익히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친구 한 명이랑 같이 쾰른행을 갑작스럽게 결정하게 됩니다. 그때 FlixTrain을 예매를 했어요. 이게 플릭스버스는 많이 아시죠? 그 초록색 저가형 버스 막 12시간씩 타고 막 국토 종단하고 그런 거. 근데 FlixTrain은 이제 같은 회사에서 만든 기차인데 은근히 이게 괜찮더라고요. 타보니까 빠른 건 진짜 거의 뭐 ICE나 ICE급으로 빠른데 가격은 그보다 훨씬 낮으니까. 그 대신에 편의성은 많이 떨어지죠. 짐칸도 더럽게 좁고. 근데 저희는 뭐 쾰른까지 뭐 금방 가니까 FlixTrain 예매해서 쾰른을 이제 딱 갔죠. 갔는데 너무 좋은 거야, 쾰른이. 그때 날씨가 굉장히 많이 도와주기도 했어. 화창하고 한데 라인 강변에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 쾰른 대표 맥주. 제가 그때 당시에 아직 술을 마실 때니까 지금 술을 끊었지만 쾰른의 맥주 쾰시. 그거 딱 이렇게 200짜리 잔에 주거든요. 200ml짜리 요만한 잔에 딱 좋아. 원래 맥주는 첫 먹으면 제일 짜릿하잖아요. 딱 마시는 순간 그 청량한 게 그냥 일반 맥주랑 다르더라고, 확실히 쾰시가. 근데 그 청량함이 이게 용량이 작다 보니까 끝까지 가. 지금 생각해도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 쾰른 도착하자마자 딱 그 라인 강변에서 마신 쾰시가. 게다가 이 전경에는 쾰른 대성당이 그 사진에서만 보던 영상에서만 보던 쾰른 대성당이 딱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고 또 쾰른 이제 시내 가면은 되게 옹기종기 귀엽다? 쬐까맣고 쾰른 사람들이 또 식도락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줄 서서 먹는 맛집들도 많고. 그래서 와 좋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쾰른 시내 특징 중에 또 하나가 트람 있죠. Straßenbahn. 지상으로 다니는 도로에 다니는 전차. 전차로 거의 대부분 이제 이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 다 전차를 타고 가는데 그러니까 문제는 그날 무슨 뭐 데모가 있었는지 어쩐지 전차가 되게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라인이 전차가 안 와. 그래서 전차 정류장에 사람들이 엄청 이제 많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기다려도 안 오니까 점점 사람들만 모이고. 그 저는 이제 또 베를린 출신 저는 저랑 제 친구는 또 막 짜증이 또 한가득해가지고 아, 진짜 쾰른 전차 왜 이렇게 안 와? 뭐 그 급한 일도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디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숙소 들어가서 쉬다가 있다가 클럽에 공연 보러 가면 되는 일정인데 그래도 짜증이 나는 거야, 전차가 안 오니까. 아, 진짜 베를린에서는 3분만 기다리면 다 오는데 막 이러면서 <laughs> 비교하고 베를린이랑. 근데 그 전차역 플랫폼에 사람들을 이렇게 둘러봤더니 원래 평소에 주변 잘 보지도 않는데 워낙에 안 오니까 사람들의 표정이 다들 밝은 거야. 우리만 약간 이러고 있는 거야. 아씨, 샹. 사람들 표정이 다 밝고 그리고 갑자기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난 처음에는 다 자기들끼리 뭐 아는 사이인가? 뭐 여기 한 다리 건너면 다 뭐 친척이고 이런가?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전혀 모르는 사람들끼리 막, 아, 뭐 날씨가 좋네 이러면서 스몰 토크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스몰 토크를. 베를린에서는 좀처럼 있을 수 없는 광경에 제가 너무 벙쪄가지고 뭐 하는 거지? 나한테도 말 걸면 어떡하지? 이러고 굉장히 경계를 하고 있었어요. 진짜로 정말 자연스럽게 스몰 토크를 하기 시작하고 뭐 전차가 언제 오든 상관없다든지 저희는 계속 전광판만 이렇게 보고 있을 거 아니야? 아, 샹, 언제 오는 거야 전차. 아, 쾰른 진짜 <laughs> 짜증나 이러면서 우리만 옷도 우리만 시꺼먼 거 입고 있어. 베를린에서 온 두 사람만. 물론 이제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아, 전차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 그랬더니 막, 아, 오겠죠 이러면서 <laughs> 그 특유의 그 쾰른 말투로 막 삼삼오오 수다들을 떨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전차가 오기는 오더라고 언젠간. 그래서 거기서 약간 1차적으로 문화 충격을 받고 그리고 나서 그날 밤 저희는 이제 클럽을 갑니다. 클럽을 갔는데 일단 복장이 다들 되게 뭔가 밝더라고. 우리는 그냥 까맣게 뭐 가죽 이런 거 입고 갔는데 그게 또 제일 무난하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춤을 추려고 하는데 댄스 플로어에 사람이 없어. 그래서 아직 뭐 유명한 DJ가 시작을 안 해서 그런가 보다 라고 그냥 좀 춤을 추다가 아, 그래도 사람이 너무 없는 거야. 아, 좀 흥이 안 난다 싶어서 나왔어요. 친구랑. 잠깐 밖에 나왔는데 밖에 정원 같은 게 있길래 정원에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2차 문화 충격. 사람들이 다 거기 밖에 나와서 수다를 떨고 있는 거야. 다 모여가지고. 아니 진짜 그냥 그 밖에 앉아가지고 정원에 수다를 떨고 있다니까요. 클럽에서 춤은 안 추고 댄스 플로어는 텅텅 비어있는데 밖에 정원은 가득 찼어. 그래서 분위기가 진짜 너무 밝고 사교적이고 좋은 거예요. 거기서 진짜 문화 충격을 단단히 느꼈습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베를린으로 돌아와서 저희 회사 사람들한테 풀었어요. 저희 회사에 Ur-Berliner, 그러니까 Ur-Berliner라는 거는 베를린 원주민, 베를린에서 태어나고 자란 이제 사람들이 4인방이 있고, 그다음에 쾰른 출신, 쾰른에서 갓 베를린으로 넘어온 직원 2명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그 직원들하고 이제 얘기를 했죠. 내가 쾰른에서 이런 일을 겪고 지금 몹시 놀란 상태다. 그래서 Ur-Berliner 4인방이 하는 얘기로는, 그치, 쾰른 사람들 진짜 이상해. 말도 진짜 많고 진짜 너무 사교적이고, 한 명은 무슨 얘기까지 하냐면, 아니 내가 쾰른에 갔는데 쾰른 사람이 막 나한테 가까이 와가지고 말을 거는 거야. 그 내가 순간 내 지갑 있는 주머니에 손을 얹으면서 이 자식아 나한테 지갑 훔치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때 다른 우어벨리너 직원 한 명이 맞아 맞아, 나도 누가 나한테 막 친근하게 굴고 치대길래 이 자식 원하는 게 뭐야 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쾰른 사람이더라고. 역시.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물론 이렇게 막 즐겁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 당연히 우어벨리너들이니까 이런 표정으로 이 자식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알고 보니 쾰른 사람이더라고. <laughs> 약간 이런 분위기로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 아, 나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저는 아무래도 베를린 그 문화에 익숙하고 베를린의 그런 불친절함에 익숙하다 보니까 쾰른 사람들의 친절함이 저도 너무 되게 이상했거든요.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웃고 있지? 왜 small talk하지? 왜 나한테 말 걸지? 왜 이렇게 호의적이지? 이렇게 계속 의심의 연속이었는데 아, 이게 베를린 사고방식에 내가 쪄들어가지고 쾰른 사람들이 순수한 쾌걸한 그런 면모를 내가 오해하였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더랬죠. 그러고 나서 이제 쾰른 출신 직원들하고 또 얘기를 하니까 우린 원래 그래. 우리 원래 클럽 가도 진짜 네트워크 하는 거 좋아하고 트람 기다리다가 서로 말 트고 이럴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근데 둘이 똑같이 하는 얘기가 아, 난 근데 베를린에서는 못 살겠어. 나중에 한 몇 년 뒤에는 다시 쾰른으로 돌아가려고. 그 똑같은 얘기를 둘 다 하더라고요. 그냥 못 살겠대. 쾰른이 좋대 제일. 베를린에서 못 살겠대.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아, 그냥 왠지 알 것도 같다 싶은 그런 기분?
Emily mit Ypsilon.
알고 보니까 쾰른 사람들의 이런 친절함, 쾌걸적인 면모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익히 알려진 바가 많더라고요. Rheinische Mentalität라고 하는 건데 이 쾰른 사람들을 Rheinländer라 그래요. 라인이 이제 라인강이잖아요. 이 라인강이 보면은 남쪽에 스위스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북쪽으로 이렇게 독일 북서쪽을 가로지르면서 결국에 맨 북쪽에 이제 Nordsee, 북해로 이제 빠지는 그런 강인데 이 라인강 주변 그 중에서 또 독일 서쪽 그 지역을 가리켜서 Rheinland라고 하고 거기 사는 사람들을 Rheinländer라 그래요. 찾아왔어 내가 참고 문헌을. 라인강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유난히 offen 열려있고 tolerant, 그러니까 나와 다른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이제 수용하는 그런 tolerance가 높고 mögen die Gemeinschaft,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고 gehen auf andere zu, 다른 사람들한테 먼저 다가가서 이제 말 걸고 손 내밀고 und reden sehr gerne und sehr viel. <laughs> 그리고 말을 하는 걸 좋아하고 또 말을 더럽게 많이 한다. 이런 특징들이 있다고 예전부터 전해져 내려온대요, 독일에. 심지어 내가 이거 관련해서 레딧에 어떤 사람이 쓴 것도 봤어. 레딧은 이제 한국으로 치면 그런 커뮤니티 같은 거죠. 인터넷 커뮤니티. Welche Gegend in Deutschland hat die freundlichsten, offensten Bewohner? 어느 동네 사람들이 독일에서 제일 친절하고 열려있냐는 거야. 그랬더니 댓글에 당연히 나오는 얘기가 Rheinland. Alle Rheinländer. 그리고 마지막에 Kölle, 쾰른 사람들. 친절하고 열려있기로 유명한가 봐요, 진짜 독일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쾰른에서 온 우리 직원들, 제 회사 동료들은 베를린에 와서 얼마나 <laughs> 마음고생이 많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전 사실 독일 사람들이랑 교류를 하고 또 친구로 지내고 그러다 보면 나를 절대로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딱 어느 정도의 선을 긋고 지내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니네가 나만큼 외로워? 여기서 나만큼 이방인이야? 아니잖아. 너는 그래도 독일 사람이잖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좀 선을 그었던 것 같아. 넌 이해하지 못해. 근데 이건 달리 말하면 너는 외로울 자격이 없어. 너는 타지 생활이 힘들다고 말할 자격이 없어. 라고 어떻게 보면 제가 주제넘게 판단을 해버리는 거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근데 같은 독일이라도 이렇게 동네마다 다르고 또 타지 생활이란 어디서든 다 힘든 거잖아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한국에서 타지 생활하는 사람들이 외국 생활하는 사람보다 덜 힘들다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고, 또 타지 생활을 하지 않고 자기 고향에 살아도 뭔가 사람들이 날 이해해주지 못한다는 느낌? 나를 받아들여주지 못한다는 느낌을 가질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진짜 상대적인 거구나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의 주제는 독일인의 불친절함으로 시작을 해서 사람의 외로움은 함부로 측정할 수 없으며 네가 나보다 덜 외로울 것이다 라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될 것이다 라는 결론이 났네요.